야, 이 정도면 이제 친근하다, 친근해. 이 정도면 이제 거의 베프 수준으로 이제 익숙한 수준. 이 할머니는 이제 그냥 뭐 잽도 안 돼. 문제 이 거미 새끼 진짜 해충이 문제야. 진짜 세스코 마려워 존나게. 어, 어쨌든 오늘 그래니 무조건 클리어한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야, 이제 여긴 내 방보다 익숙하다 진짜. 일단은 내가 국내 존나 봤어 진짜. 아니 존나 못해서 진짜 잘하는 고수 봤는데 일단 이거 들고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여기를 쓱 던져버려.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만 과학을 그냥 상식을 벗어나는 어쨌든 물리법칙으로 그냥 여기 넘겨버리고, 그럼 이제 할머니가 이 소리 듣고 온단 말이지. 오케이, 오늘도 어김없이 할머니 오면 할머니 그냥 믿었어. 그냥 코뿔소야 코뿔소. 몸통 박치기로 나무 반지를 그냥 부러뜨려버리면. 일단은 할머니 지금 일단 기절시키고 시작할게요. 지금 화생방 훈련, 지금 할머니 지금 미필인 할머니를 화생방 훈련 시켜주고 샷건 챙겨버리고 이 까마귀 새끼 참교육 해줍니다. 까마귀 그냥 터트려버리고 일단 지금 할머니 존나 빡쳤을 거야. 할머니 지금 애지중지 키우는 지금 반려견이 아니고 반려조를 내가 지금 까마귀를 그냥 날려버렸으니까 할머니 지금 개빡쳤을 텐데 뭐가 있을지는 모르지만, 야, 야 제발 제발 뭐 있냐 여기 과연. 오케이, 체인 커터 일단 좋아. 이것까지는 좋고. 할머니 가스 가스. 할머니 지금 화생방훈련 또다시 속아버리는 할머니 보내버리줘주고, 그리고 샷건으로 야 거의 반오거, 거의 지금 반오거급으로 이거 맞춰버리고 거의 명사수 정상수 수준. 그 다음에 이거 하나 깔고, 그럼 사실상 이제 두 개는 구한 거야 탈출하는데. 이거 여기 꽂아놓을 수 있지 않나? 오케이, 꽂아버리고 이제 할머니 때까지 기다려. 할머니 이쪽으로 오세요. 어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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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서 할머니 아이스 에이지 한번 시켜준 다음 드라이버 거의 반오거급, 거의 반오거 야소급으로 거의 명사수. 자, 여기 아이템이 중요해. 여기 만약에 뭐 이상하게, 오케이, padlock key. 그 오야 잠깐만, 그러면 이제 탈출 가능성은 다 됐거든? 그 막대기 있고 체인 커터 있고 이거 있고, 그러면 이제 탈출! 탈출 가자! 얘 잠깐만, 문 뭐야 지금? 먼저 일단은 어? 뭐냐? 아씨, 할머니 어, 벽을 뚫어버렸으면 어떡해요? 할머니 어깨 넓이 미쳤다 진짜. 이거를 뚫어버리는 우리 할머니. 오케이, 할머니 가셨죠? 일단 나 내려와서 저거 주워야 된다고. 이거 지금 이거 휠 크랙, 어 휠 크랙 영어 발음 미떴고 거의 무슨 현지인급. 이거 가져서 일단 이거부터 쓰고, 이거 키 꽂고 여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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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야? 여기 오케이, 위에 자물쇠 바로 락 해제해버리고, 그리고 이제 내가 바로 이제 또 센스 있게 여기에 자 체인 어 체인 커터 발음 밑떴다. 거의 영국식 발음. 여기서 싹 또, 야 근데 이걸 자를 수 있을 정도면 그냥 현관문을 이걸 그냥 부시는 게 더, 자르는 게 더 빠르지 않았을까? 이 빠따로 솔직히 할머니 머리 한 대 치면 할머니 좀 기절할 것 같은데. 여기는 빠따 이거 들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것만 하면 이제 탈출 성공. 나 근데 그거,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지금 원, one clear 각이라고. 야, 이 새끼야, 눈치 챙겨. 야, 근데 이거 여기서 그냥 찌르기로 그냥 할머니 거미 때리면 죽을 것 같은데 이 새끼 머리를 못 쓰네. 야, 이걸로 솔직히 그냥 찔러버리면 할머니 갔을 때 할머니 거미, 그리고 앞으로 쭉 가서 이제 여기서 우회전, 그리고 이제 여기서 좌회전, 길 다 외웠어. 이제 내가 이거 고수거든? 여기 이제 꽂고 클리어. <laughs> 근데 지금 어려움이 일도 없어서 진짜로 진짜 노멀 난이도긴 한데 나 여기 노멀 난이도 못 깼거든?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지금? 아, 유튜브 각이 나오긴 나와? 뭐 유튜브 진짜 역사상 최악의 지금 유튜브 각 <laughs> one coin one clear이긴 한데 뭐 분량이 안 나왔잖아. 그래도 노멀 클리어. 이제 다음은 이제 하드. 하드도 이제 one coin 가자. 할 수 있다.